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19일 수요일입니다. 매일 만나는 일용할 양식 데일리 브레드가 귀중한 신앙의 영양소가 되었습니다. 말씀과 함께 드리는 저희의 소박한 기도가 하늘 끝까지 들리는 작은 시냇물 소리가 되어 주님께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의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보혜사 성령을 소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3년간 함께 생활했던 길벗들, 제자들 떠나시면서 주신 선물입니다. 보혜사 성령을 통해 누리는 평화, 평안입니다. 불안하지 않고 두렵지 않고 삶이 절망스럽지 않도록, 홀로 남겨지고 버림받고 빼앗겼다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결코 느껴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하늘이 주시는 평안을 선물로 주십니다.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 평화, 샬롬. 십자가 앞에서 누리신 주님의 평안함입니다. 그 평안함을 오늘 우리 안에 깊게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 안에 계시니 평안을 누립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 평화를 누립니다. 샬롬, 주님의 평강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좋은 기도문은 신학자 스탠리 하워스의 예수님을 닮도록입니다. 진리의 영이시여, 저희로 예수님의 생애를 보게 하시어 저희 삶을 향한 당신의 뜻을 알게 하소서. 그분처럼 저희도 선한 법의 교사가 되게 하소서. 그분처럼 저희도 기적적인 치유를 행하게 하소서. 그분처럼 저희도 하나님 나라를 설교하게 하소서. 그분처럼 저희도 가난한 사람들과 버려진 사람들과 아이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그분처럼 저희도 세상이 그들 방식대로 대응하도록 유혹할 때 침묵하게 하소서. 그분처럼 저희도 기꺼이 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은 저희와 같지 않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저희가 그분과 온전히 같아질 수 없음은 당연합니다. 저희로 하여금 그 다름을 귀하게 여겨 그 부활의 능력으로 그분을 닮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